단층 찾는 사람 많지만 단층주택은 정말 귀합니다. 여기는 파주 월롱의 희소성 높은 단층 전원주택입니다. 거실, 주방, 방 2개, 욕실 2개, 보조주방, 세탁실 모두 1층에 있습니다. 다락 7평까지 있어 실제 사용 면적이 훨씬 넓습니다. 100세대 숲세권 대단지라 주거 안정감이 뛰어납니다. 주변이 조용하고 숲으로 둘러싸여 힐링 그 자체입니다. 초등학교 도보 5분 거리라 자녀 있는 가정에도 좋습니다. 월롱역, 금촌역, 자차 5분 생활 접근성도 뛰어납니다. 금촌 시내 10분, 병원, 마트, 은행 모두 가깝습니다. 주차 100% 전기통신 지중화로 단지 퀄리티가 높습니다. 충전식 LPG 사용 중 도시가스는 26년 봄 예정입니다. 이 모든 구성에 12월 한정 특가 진행 중입니다. 4,600만원 할인에 500만원 상당 가전까지 드립니다. 단층 희소성에 숲세권 조건이라 더 빨리 나갑니다. 단층 찾고 있다면 이 집은 진짜 레어템입니다. 파주 월롱에서 이런 구성 지금 만나보세요. 관심 있으시면 꼭 방문해보세요. 하루 전 사전 예약 필수.